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지난 시리즈 일 차전에 대패를 했던 롯데는 이번 주중 시리즈 이 차전마저 내줄 경우 시리즈 스윕까지 각오해야 할 것이라며 지난 경기 리뷰 영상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그럼에도 롯데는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그리고 잇몸이 없으면 입술로 야구를 한다라고 하는 팬들의 여러 말처럼 그야말로 팀이 이제는 정말이지 단단해져 가고 있음을 느끼는 요즘입니다. 그야말로 이런 게 팀 자이언츠의 저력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롯데는 유월 십팔일 수요일 부산의 사직홈에서 맞은 시리즈 이 차전에서 육 대 삼으로 리그 선두 한화이글스를 제압하며 이번 주중 시리즈를 동률로 만들었습니다. 이것으로 롯데는 삼십팔 승 삼 무 삼십일 패로 여전히 리그 단독 삼 위 자리를 유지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특히 이번 경기에서는 한화에서 배터리를 이룬 선수로는 지난 에프에이로 최대 칠십팔억 원에 계약한 사이드암 엄상백 투수와 마찬가지로 최대 오십사억 원의 계약을 맺은 바 있었던 포수 최재훈 선수 간의 합산 백삼십이억 원의 초대어급 배터리였기 때문에 여러 분위기만 보더라도 롯데가 이번 경기에서의 승산이 그리 커 보이지는 않았었는데요. 자, 그런데 역시 야구는 모르죠. 롯데는 그에 반해 상대 매치업을 아예 신성급으로 가져가며 맞불을 놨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일 라운드 출신의 좌완 홍민기 선수가 올 시즌 연봉이 삼천백만 원, 그리고 이번 이십오 년도 신인 드래프트에서 지명된 루키 박재엽 선수가 연봉이 삼천만 원이니까 합계가 육천백만 원의 영건 배터리가 상대 백삼십이억 원의 배터리를 잡아낸 기적과도 같은 값진 승리를 일궈낸 것입니다. 뭐 물론 야구를 몸값으로만 비유를 하자면 한도 끝도 없겠지만 야구가 재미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이렇게 저연봉의 선수들이 고연봉의 선수들을 충분히 잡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점 하나도 상당한 매력이 될 텐데요. 일단 선발로 등판한 좌완 홍민기 선수는 최종 사 이닝을 소화하며 일 실점을 기록, 최고 구속은 백오십오까지 찍히는 그야말로 상당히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멋진 피칭을 기록했습니다. 아울러 같이 합을 맞춘 신인 포수 박재엽의 경우는 이번 한 경기를 풀로 소화하며 이 타수 이 안타 한 개 홈런을 포함한 삼 타점 이 득점에 이 볼넷 사 출루 게임을 만들어냈는데요. 특히 영의 균형을 이루고 있던 상황에 터진 이엠알의 좌월 쓰리런포는 결국 이날 경기의 결승타 기록이 되었고, 수비에서도 상당한 안정감을 뽐내는 것은 물론 팔 회 포수플라이 다이빙 캐치를 포함해 루상의 주자로서도 민첩한 움직임을 보이는 등 롯데 차세대 안방마님으로 충분히 분류를 할 수 있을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포수로서는 보기 드문 다섯 개 툴을 모두 갖춘 선수로 이번 유월 십팔일 날짜에 박재엽 선수의 대활약은 김태형 감독은 물론 여러 자이언츠 팬들에게 크게 각인이 되지 않았나 평가를 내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밖에 롯데 타선에서는 김동혁 선수가 장타 두 개를 포함해 이 타점 게임을 작성을 했고, 한태영 선수도 멀티히트에 두 개 득점을 작성, 투수조에서는 선발 홍민기 투수가 내려간 자리를 여러 선수들이 릴레이 등판하며 경기를 잘 걸어 잠갔으며 특히 마무리 김원중 선수는 아웃카운트 네 개를 책임지며 시즌 십팔 세이브째를 달성, 해당 기록을 통해 통산 백오십 세이브 기록을 달성을 했는데 이 기록은 롯데 구단 최초의 기록이기도 하고 KBO 리그에서는 역대 열한 번째 기록이기도 하겠습니다. 신예 자원으로 볼 수 있는 영건 홍민기, 박재혁 배터리의 기분 좋은 대반란, 그리고 마무리 김원중 선수의 뜻깊은 대기록까지 롯데는 부상이라고 하는 여러 악재가 쏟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잘 버티고 이겨내고 있으며 경기를 통해 나날이 성장하는 미래와 현재까지 챙기고 있는 요즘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어지는 시리즈 삼 차전 역시도 계속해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며 그럼 오늘 준비한 오늘의 경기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